아흥. 아흥. 떼야 하이요. 아, 이 주년 축하 감사합니다. 내가 이 주년? 와, 일 주년까진 그렇다 쳤어. 근데 이 주년이니까 뭔가 느낌이 이상한데? 뭔가 이상해요. 그래서 준비한 거는 약간의 업데이트? 일 점 오 버전이랄까? 공개하겠습니다. 뭐 빠르게 공개하겠습니다. 떼야! <laughs> 속았쥬? <laughs> 주시. 아니, 야래 야래. 아니. <laughs> 떼야, 왜 더 탔지? <laughs> 떼치 그동안 즐거웠습니다. 이게 기본 머리는 아니고 칠하긴 하시네요. <laughs> 누나 태닝했어? <laughs> 어, 공개 전에 약간 칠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떼칠로 왔습니다. <laughs> 아니, 떼칠 마음에 안 들어? 나 이 주년인데 왔는데 왔는데 이 주년인데 그런 걸 쓰고 있는데 <laughs> 그런 거리라니. 괜찮지 않아? 귀엽지 않아요? 떼칠. 그러면 이제 빠공 하겠습니다. 빠공. 잠시만. 빼꽁? <laughs> 빼꽁? <laughs> 잠시만. <laughs> 아, 약간 얇아진 머리. 그리고 오! 어때? 잠시만. <laughs> 아, 나 약간 사람들 반응이 궁금하긴 한데. 뿅! <laughs> 눈이 예뻐졌는데 눈 똑같거든? 눈 똑같거든? 뭔 소리야. 자. 아! 떼야! 왔습니다. 바뀌었습니다. 이야. <laughs> 이야? 좋은데? 좋아? 잘 어울려요? 아, 진짜? 일 점 오 뉴떼지 일 점 영이 떡진 느낌이 사라져서. <laughs> 아, 떡졌다고 생각한 거야? 야, 여태 그거를 말 안 했어? 잘 어울리네요. 감사합니다. 이제야 느그자 누나 다 줬다고? 약간 더 사자머리가 됐고 <laughs> 안 감고 다니는 컨셉인 줄 알았다고? 야, 이제야 말하는 거야? 으, 냄새. <laughs> 야, 여태 이 년 동안 떡 졌다고 왜 말 안 했어? 상처받을까봐 말 안 한 거야? <laughs> 느그자라서 그런 줄. 머리카락이 찰랑찰랑할 만하네. 이 년 동안 안 씻은 거면. 말하면 밴 아니었나요? 아니, 몰랐지. 왜 말 안 해줬어? 얘기하면 밴인 줄 알았다고? 괜찮아? 오, 반응이 나쁘지 않은데? 나는 약간 너무 덥수룩하고 뭔가 너무 많이 바뀌었나? 이런 생각을 해서 너드미, 아, 너드미 느낌? 좋아. 느그자 갬성. 드디어 느그자 머리 씻었다. <laughs> 실은 머리를 씻어서 이렇게 됐답니다. <laughs> 일 년 정도 안 감으면 원래 머리로 돌아갈지도. <laughs> 오, 약간 떡진 머리 같긴 하네. 그렇게 말하니까. 이게 너무 적응됐었죠. 누나 씻자. <laughs> 자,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 어? V자. 어?
음.
느그자 뗐어. 잠시만. 어? 이제 발견. 환생하는 거냐고? 아니야. <laughs> 잠시만 잠시만. 어? 아, 놀래라. 아, 죄송합니다. 아, 여러분 느그자 잠시 핀 뗐다가 <laughs> 아메밥 누나? <laughs> 아메바 진짜 여소가 아니야 아니야. 어, 어, 와, 나 진짜 깜짝 놀랐어. <laughs> 느그자 사치? 이제 느그자 떼찌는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 제가 큰 마음 먹고 바꿨는데요. 바로 라니 잠옷을 입고 <laughs> 예! <laughs> 아, 이제 방송하는 반 나네. 라니 잠옷입니다. 그리고 다른 머리도 있는데 이 주년이니까 다 공개하는 게 나을라나 아니려나 모르겠달까? 고민 좀 해볼게요. 잠시만. 아, <laughs> 아 <laughs> 이것도 왜 사랑해줘 떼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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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생겼다고? 얼굴은 난데? <laughs> 옷 하나만 더 공개할까? 옷이 되게 많은데 하나만 더, 딱 하나만 더. 이거 색깔별로 샀어. 너무 예뻐서. 외출복. <laughs> 이런 락, 락 하는 느낌? 전신? 아, 전신? 잠시만. <laughs> 이런 느낌입니다. 이거 발도 움직이던데? 역시 버튜버 방송 같네요. <laughs> 이런 느낌이고요. 그래도 난 라니 잠옷이 <laughs> 라니 잠옷이 좋아. 안대는 약간 머리가 삐죽삐죽 튀어나와서. 지금 구독하신 분들 한해서 이모티콘이 추가됐어요. 아직 심사 중이야. 잠깐 보여드릴게요. 떼찌를 쓰담쓰담하는 쓰담쓰담 쓰담 떼찌콘 쓰담쓰담이랑 갈통이 <laughs> 때갈통 추가됐습니다. 왠지 많이 쓰일 것 같은 걸로 추가했어. <laughs> 떼야랑 우는 티콘 땡! <laughs> 그리고 이게 생겼어요. 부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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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부추 생겼습니다. 부추. 신규 이모티콘 추가됐습니다. 구독티콘. 뭐야, 삼백 원! 여러분 대박! 안녕!